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고속도로 주행 시 도로 상황에 맞춰 안전한 속도로 주행하도록 도와줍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 스티어링 휠의 주행 보조 버튼을 눌러 에스씨씨와 같이 기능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안전속도 구간에서는 진입 전에 속도를 자동으로 줄입니다. 이후 안전속도 구간을 지나면 설정 속도로 복귀합니다. 곡선 구간에서는 곡선 구간 진입 전에 속도를 적절히 줄입니다. 이후 곡선 구간을 벗어나면 설정 속도로 복귀합니다. 고속도로 진출입로에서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속도를 적절히 조절합니다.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설정, 차량, 운전자 보조, 주행 편의에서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취급 설명서를 참고하세요.
Kia, movement that inspires.